여름을 책임져줄 선풍기가 맛이 가서 수리를 해보기로 했습니다. 스위치를 켜봅니다만 돌아갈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한 단계 더 올려봅니다. 조금씩 돌아가기는 하는데 정상 작동을 하지 않습니다. 껐다가 다시 켜봅니다만 미동도 하지 않네요. 결국 분해 수리를 해보기로 했습니다. 먼저 코드부터 뽑아서 전원을 차단합니다. 선풍기 뒷면의 일자 볼트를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서 풀어줍니다. 그러면 뒷면 커버가 열리게 됩니다. 기동 콘덴서가 고장이 나서 작동이 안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오픈마켓에서 부품을 구매하기 위해 콘덴서 사양을 확인합니다. 네이버에서 선풍기 콘덴서라고 검색을 하니 많이 나오네요. 같은 용량의 콘덴서를 구입하시면 되겠네요. 선풍기를 약하게 켰을 때는 안 돌아가다가 강풍으로 올리면 그때야 돌아간다거나 아니면 한참 후에 저절로 돌아간다면 다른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럴 경우 선풍기의 전면 망을 열고 선풍기 날개를 돌려봅니다. 만약 날개가 잘 안 돌아가고 빡빡하다면 회전축의 그리스가 굳어서 고착되어 회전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이럴 경우 순서대로 앞날개와 후면망을 분리해줍니다. 마지막 나사를 풀어서 모터 커버를 떼어냅니다. 이제 모터 뒷면의 선들을 한쪽으로 보내서 모터 중심축이 보이게 해줍니다. 모터 중심축에 포더블유디 등 윤활제를 뿌려주고 모터축을 돌려봅니다. 모터 축을 돌릴 때는 선풍기 캡을 끼워서 돌리면 편리합니다. 회전이 잘 안되고 빡빡함이 느껴지면 모터축을 돌려가면서 윤활유를 뿌려줍니다. 세밀하게 뿌려주면 효과가 큽니다. 그리스가 있다면 작은 드라이버에 묻혀서 칠해주면 좋습니다. 그리스는 철물점에서 소량으로 팔기도 합니다. 마찬가지로 모터축에 그리스를 도포해줍니다. 이때 모터축을 회전시키면서 도포하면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모터축을 밀었다 뺐다 하면서 도포합니다. 그리고 모터축을 돌리면 조금 부드러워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제 방향을 바꿔서 모터 전면부에도 윤활제를 넣어줍니다. 주사바늘을 사용하면 더 깊이 넣을 수가 있습니다. 주사바늘 사용 후에는 안전상 꼭 뽑아 두시기 바랍니다. 윤활제로 찌꺼기를 녹인 후에 그리스를 도포해줍니다. 이제 윤활제와 그리스가 모터 축에 잘 스며들도록 모터를 작동시켜 봅니다. 약풍 스위치를 켜주니 꿈쩍하지 않았던 모터가 회전을 합니다. 이렇게 몇 차례 강약으로 작동을 해주면 그리스가 골고루 회전축에 도포가 됩니다. 이렇게 윤활제가 잘 스며들도록 테스트를 한 다음에는 전원 플러그를 뺀 후 조립을 해줍니다. 마지막 뒷면 커버까지 다 조립해줍니다. 조립이 완료되면 이제 약풍으로 회전 테스트를 해봅니다. 약풍에서도 잘 돌아가네요. 소음도 없고 부드럽게 회전합니다. 레벨을 올려줘도 회전이 전보다 부드러움이 느껴집니다. 선풍기가 맛이 간 것은 콘덴서의 고장이 아니라 회전축의 기름때가 고착이 되어 회전을 방해했던 것입니다. 따라서 선풍기가 안 돌아가서 버린다거나 유튜브를 보고 지레 콘덴서 고장이라고 수리하기 전에 회전축에 윤활유를 도포해서 무엇이 문제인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실생활에 필요한 좋은 정보를 제공코자 노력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